날씨가 오늘 많이 덥네. 아, 이제 시작입니다. 저 끝까지 가야 되니까. 아. 올 때마다 와, 다시는 이 포인트 안 온다 하면서 <laughs> 다짐을 하고 가는데 또 시간 지나면 또 가고 싶고 왠지 여기 또 오면 잡을 것 같고 이런 느낌이 드니까 또 아이고. 오늘 또 오랜만에 요 피 뿌린 자리 왔습니다. 와서 또 돌돔 낚시 오늘 시작해 보겠습니다. 잠시 좀 호흡 좀 돌리고 낚시 준비해서 또 낚시 시작하겠습니다. 아, 다금바리 낚시한다고 릴을 요새 합사릴을 감아놔갖고 그거 아마 쓰겠습니다. 예. 오늘 미끼는 또 성게 준비해왔습니다. 성게 쌍바늘 해가지고 낚시 시작하겠습니다. 호박동 첫수했습니다. 시작이 좋네. 아, 또 햇빛 때문에 또 관리를 해야지. 아, 덥습니다 또. 작은 성게 한번 달아봤습니다.
다 파묻네. 안에 흰 거 조금 쪼매난 거 흰 거 그거 남았는데 요걸로 한번 해볼게요. 릴이 지금 다금바리 줄이 같이 있어갖고 합사인데 너무 탱탱하게 해놓으면 안 됩니다. 탄력이 없기 때문에 좀 여유줄을 주놓고 좀 느슨하게 낚시하시면 됩니다. 저는 돌돔할 때 나이롱만 쓰거든요. 나이롱 뭐 16호에서 18호 사이 쓰는데, 오, 바로 오네. 와, 끝이가 다 본다. 사이즈가 좋나? 입질이 꽝 때리던데. 아, 따 덥다. 아, 또 입질이 안 오네요 오늘. 전반전 끝났고 후반전 이제 들어왔습니다. 열심히 해야 됩니다 이제. 아, 또 돌돔이다. 자, 힘들게 돌돔 한 마리 했습니다. 오늘 깡 칠 줄 알았는데 힘들게 또 한 마리 잡았습니다. 그래도 오늘 이게 한 마리가 끝인가. 입질 안 하네.
아, 이거 좀 빵이 단단하네. 잘 묻네. 이거 좀 빵이 좋습니다. 이거 5자 정도 되겠는데 강당놈들이 이제 안 나오네. 6시 종 쳤는데 정리할까요? 고기도 막 물만치 잡았고, 요 성게 지금 한 5개 남았는데 2개만 더 쓰고 정리하겠습니다. 좀 요리 잘하는 사람이 다 고기 주면 막 손질 좀 쫙 해갖고 맛있게 요리해갖고 난 딱 먹방만 찍고 이래 좀 했으면 좋겠는데, 낚시하고 뭐 가서 또 고기 손질하고 요리해야 되고 뭐 세팅하고 뭐 촬영하고 이러려니까 막 아이고 막 정신이 없습니다. 영상 편집할 것도 지금 두세 개나 있는데 이건 뭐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고, 이거 시간도 안 나고 영상 뭐 늦게 올린다 너무 서운해 하지 마십시오. 혼자서 하다 보니까 이게 좀 시간이 오래 걸리네. 날씨 좋으면 또 편집 못하고 또 나가서 촬영하고 해야 되니까 또 뭐 갈 때마다 잡는 게 아닙니다. 뭐 가서 뭐 맨날 잡고 이런 게 아니고 저도 가서도 깡도 많이 치고 하니까 그런 것도 다 버리고 뭐 이러니까 잡은 것만 쓸라 하니까 이게 영상이 좀 올리는 게 좀 힘드네요. 자, 오늘 낚시 여기까지 하고 정리하겠습니다. 고생했습니다. 요 대가리는 구이하겠습니다. 구이하고 뼈는 지리 조금 끓이고 요거는 간장 조림 이래갖고 세 개로 딱 봅니다. 자, 조림은 간장, 마늘, 생강, 땡초 조금 넣고 설탕 넣고 끝입니다. 이래갖고 조릴게요.
돌돔 정식입니다. 회랑 구이랑 조림, 지리, 그다음 돌돔 미끼, 소라 이렇게 하고 또 점심 식사 해보겠습니다. 비주얼 장난 아니네. 식사하겠습니다. 밥그릇이 작은 겁니다. 밥이 많은 게 아니고. 조림 맛있네. 간장조림. 마돈이 옆에서 같이 먹고 있습니다. 지금 일하다가 와갖고 바로 점심 먹고 가야 됩니다. 지리에 식초를 좀 넣었더만은 이거 복어국 같네. 복국 같네, 복국. 이것도 갈비대. 갈비대 이것도 맛있습니다. 자, 돌돔 정식 오늘 맛있게 잘 먹은 것 같습니다. 세팅해서 먹어봤는데 뭐 조림도 맛있고 뭐 구이랑 회는 뭐 항상 먹던 거니까 이렇게 해갖고 또 점심 식사 하는 것도 괜찮네요. 맛있게 또 잘 먹고 또 이제 낚시하러 또 출발하겠습니다. 자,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고 정리하겠습니다. 고생했습니다. 저 빨간 거 눌리라. 응. 구독, 좋아요 좀 눌러주이소.